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침 제주는요, 너무너무 추웠어요. 어, 육지에서는 그걸 보고 설이라 그러고, 제주도에서는 제주도 토속말로 상강 내렸다 그래요. 상강. 예, 상강이 설이란 말인 것 같아요. 굉장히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얀 성에처럼 너무 손이 시려운 거예요. 와, 그런데도 어, 아침에 으슬으슬 으슬으슬 춥더라고요. 와, 그런 새벽에들도 밭에 가서 일하시는 거 보면 참 대단해요. 저도 아침 일찍 휙 가서 한번 교회를 한 바퀴 돌아보고 와서요. 어, 지난 시간에 우리 출애굽기 삼십오 장, 예, 모세가 이제 그 하나님의 성막을 제작하기 위해서 백성들한테 이 성막을 우리가 제조해서 세우려면은 우선 재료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그 재료를 전부 열거해주고, 그 다음에 이 성막 안에 들어가는 기구들이 있어요. 언약궤와 속죄소와 향단과 뭐 candlestick, 저기 램프와 그 다음에 떡상, 그 다음에 물두멍, 번제단, 여러 가지 성전에 필요한 기구들을 쫙 열거해주고, 어, 그 다음에 또 이 성막을 제조하려면은 아주 마음이 지혜롭고 하나님께로부터 콜링, 예, 택함을 받은 사람들이 이 일을 해야 되고, 또 이 일을 하려면 리더가 있어서 일괄적으로, 예, 아무런 잡음 없이 아름답게 성막을 제조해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작자들을 모집할 때에 아주 리더로서 그 유다의 자손이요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과 단지파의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필두로 해서 그분들이 리더가 되어가지고 마음이 지혜로운 자, 마음이 지혜로운 여인들은 수를 잘 놓으니까 정교한 솜씨로 그러한 분들을 다 모집하는 과정이 삼십오 장에 나옵니다. 오늘 삼십육 장에는요, 이제 실행이 되는 장이에요. 이제 성막을 만들기 시작하는 장인데, 일, 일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전체적인 말씀의 제목을요, 뭐라고 지어봤냐면은, 아, 넘치는 헌물과 성막 본체의 제작, 이렇게 정해봤고요. 이걸 또 절별로 하면 일 절은 삼십오 절에서 이어지는 절 같아요. 아, 그리고 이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은요, 백성들의 헌물과 제자들, 어, 제작자들의 요청으로 헌물이 중단됐다, 이렇게 정했고요. 그 다음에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성막 덮개를 제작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 절서부터 삼십 절까지는요, 삼십 절까지는 그 성막 덮개를 받쳐주는 널판지 기둥들이에요. 기둥들. 예, 기둥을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는 그 기둥들을 쫙쫙 세우게 되면은 기둥이 잘 버티어 설 수 있도록 가로대 막대기를 대줘야 돼요. 띠라고도 하고 가로 막대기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 가로 막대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해주는 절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는요, 그 성막 본체 안에 이제 두 개의 휘장이 있어요. 그 가장 귀한 곳, 가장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고 속죄의 그 mercy seat, 속죄소가 있는 그 지성소의 휘장과 그 다음에 그 전체적인 성소 안에 들어가려는 현관문에 달려있는 현수막. 그래서 두 개의 휘장과 그 이제 휘장을 세우는 그 이제 기둥들. 그래가지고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는 지성소의 휘장과 성소 입구의 현수막, 이렇게 해서 절별로 단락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줄거리는요. 아, 삼십육 장 일 절은 예, 삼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에 나오는 예, 성막 제작 기술자들을 이제 모집할 때에 이어지는 절로 제가 이제 같아요. 그래서 보면 여기도 브살렐과 아홀리압, 예, 마음이 지혜롭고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들과 그 다음에 이 일을 할 수 있는 지혜자들이 이제 모세의 명령에 따라서 이 일을 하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세가 그 백성들한테 성물을 가져올 걸 삼십오 장에서 지시했잖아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열심히 아침마다 가져오는데 그 가져온 성물들을 이제 성막을 제조하는 제자들이 모세에게 가서 그거를 받아다가 사용하곤 했는데 모세에게 가서 말을 합니다. 모세님, 이제 백성들이 이렇게 가져오는 이 성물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를, 우리가 성막을 제조하기에 이 재료가 너무너무 충분하니까 이제는 좀 스톱시켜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니까 예, 모세가 아, 백성들한테 명령합니다. 이제는 그만들 애를 쓰고 그만 가져와라. 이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명령을 육 절에 보면 모세가 명령을 내리니까 예, 남자든 여자든 성소의 헌물을 드리기 위해서 더 이상 일하지 말라 하였더니 그리하여 백성이 가져오는 것을 삼갔으니 칠 절 그들이 가진 재료가 그것을 만들기 위한 모든 일에 충분하여 너무 많았더라. 이래가지고 칠 절까지는 백성들이 가져오는 게 넘쳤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첫 번째 성막 본체의 가장 중요한 것, 덮개를 만드는 과정이 나와요. 근데 그 덮개도 네 가지의 종류의 덮, 덮개인데요. 제일 첫 번째, 항상 성막을 지을 때 보면 가장 중요한 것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져 나오는데, 첫 번째 그 만드는 덮개가 그 가장 귀한 것. 예, 여기 보면은 청색, 자색, 예, 홍색, 스칼렛, 예, 주홍색, 그 다음에 가늘게 꼰 베실로다가 짜는데, 그 천막에는요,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짜는 천막이에요. 굉장히 아름답죠. 금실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너무 아름다운 그런 천막을 이제 그 덮개를 만들라 그래요. 그래서 그 덮개의 길이가 구체적으로 이십팔 규빗, 너비가 사 규빗, 그렇게 해가지고 열 폭을 만들라 그래요. 그러한 그 폭을 한꺼번에 크게 안 만들고 열 개의 폭을 만들어 가지고 다섯 개씩 이렇게 이제 잇는 과정이 나오면 다섯 앙장. 여기 앙장이라는 게 아마 폭 같아요. 예, 그래서 요러한 폭들 이십팔 규빗이면 일 규빗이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너비가 사 규빗 곱하기 사십오 센티미터 하면은 아, 폭이 얼마나 되고 길이가 얼마가 된다는 걸 우리가 계산할 수 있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열 개의 그 마디마디 그 휘장을 다 연결하는데, 여기 보면 구체적으로 연결할 그 고리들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 연결되는 면에다가 고리를 예, 오십 개씩 달 수 있도록 고리 구멍 같은 걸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고리에 또 걸쇠 이렇게 끼는 거 있죠. 핀처럼. 그 걸쇠도 오십 개를 금으로 만들라 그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첫 번째 덮개는 아주 청색, 자색, 홍색, 고운 아마실로 에, 아주 아름다운 천을 짜는데, 부드럽고 아름답게 짜는데, 거기에다가 그룹들, 예, 하늘나라의 천사들의 모습을 수놓아서 짜라고 그랬고요. 두 번째 덮개는 까만 염소털로 짠 앙장이에요. 근데 얘는 길이가 삼십 규빗입니다. 좀 더 길어. 이 규빗이 길고요. 폭은 같고. 왜 이렇게 길까? 그리고 까만 염소털로 짰다니까 얼마나 따뜻하고 보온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염소털이 아, 습도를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까만 염소털로 그 이제 덮개를 짰는데 왜 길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아, 뒤에도 내리고 앞에도 걷어 올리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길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하나님께서 두 규빗, 삼십 규빗의 너비는 꼭 같아요. <laughs> 네 규빗 그렇게 해갖고 염소털로 짠 덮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어, 염소털 덮개가 끝나고 나면요, 세 번째는 뭐냐면은요, 아유, 저기에요. <laughs> 그 빨간 물들인 수양의 가죽. 예, 이, 이 가죽이 굉장히 질기고 단단한데 왜 하필이면 빨간 물을 들이라고 했을까? 어, 저 개인의 생각인데 예수님이 보혈, 예, 빨간 피를 상징했나 하고 제가 이렇게 생각도 해봤답니다. 그리고요, 네 번째는 아, 보면 오소리 가죽이라고도 하고 해달의 가죽이라고 하는데요. 얘네들은 바다에 사는 물범, 예, 뭐 이렇게 표범, 물포범 같은 거 아주 그 해달이라 그러면요, 하여간 바닷고래 같아요. 바다 표범들. 굉장히 질긴, 예, 거친 바다에도 끄떡없이 지내는 어떠한 광야의 모래바람이든지 폭풍이든지 더위라든지 추위라든지 어떤 거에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단계로 하나님의 성막의 덮개를 네 종류로 만들어 가는데, 규리와, 어, 길이와 폭과 그 다음에 그 마디마디 그 다섯 폭씩 이렇게 이을 때마다 고리들을 만들고 그 고리를 걸 수 있는 걸쇠도 다 금으로 이렇게 만드는 것을, 어, 십구 절까지, 십구 절의 말씀까지요. 그 성막 덮개가 네 종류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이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 절에서부터, 어, 삼십 절까지는요, 아주 구체적으로 이제 덮개를 만들었으니까 이제 기둥을 세워야 돼요. 그 덮개를 올릴 그 기둥을 만드는데 그 기둥에 대해서도 예, 구체적으로 나오는데 기둥의 재료는 뭐냐면은요, 그 이십육 장에도 보면 아카시아 나무예요. 싯딤나무. 예, 싯딤나무로 기둥을 만드는데 길이가 십 규빗. 십 규빗, 십 규빗이면 사 점 오 미터죠. 그 다음에 폭이 일 규빗 반. 그러니까는 약 사십오, 약, 어, 그러니까는 한 사십칠 점 이오? 예, 이런 정도의 그 판넬, 판자죠, 판자. 쫙쫙. 예, 조각목으로 만들어요. 그리고, 어, 이십육 장에는 보면 그 조각목에다 전부, 예, 금을 입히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그 기둥을 각 동서남북인데 동쪽은 성소에 들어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그 널판지를 세우지 않고 남쪽, 북쪽, 서쪽에다 세우게 되는데 남쪽과 북쪽은 스무 개의 널판을 세워야 돼요. 그리고 서쪽은 여섯 개의 널판을 세우고 양쪽으로 사이드로 모서리에 하나하나에서 여덟 개 널판이 들어가요. 그리고 그 널판지에다가 촉 밑에다가 이렇게 이제 받침에다 꽂을 촉을 양쪽으로 내라 그랬고, 그 다음에 널판지들을 세울 때는 널판지 밑에 은으로 된 받침, 예, 받침을 만들어 가지고 딱 끼면은 거기다 그 널판지들을 세우고 이렇게 이제 쫙쫙 기둥을 세우게 되는데, 그 기둥들을 그냥 세우면 안 되니까 삼십일 절에서 어, 삼십사 절에 보면은요, 널판지들을 잡아주는 가로막대기가 또 필요해요. 그래서 그 가로막대기도 예, 조각목, 싯딤나무로 만들어 가지고 금으로 입혀야 돼요. 그리고 그 가로막대기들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고리, 금고리들을 만들어 가지고 쫙 끼는데, 어, 동쪽은 제외하고 남쪽, 북쪽, 서쪽에 다 각각 막대기들을 다섯 개씩 해갖고 단단하게 해서 그 성막의 널판지들이 기둥이죠. 말하자면 이렇게 무너지지 않도록 이렇게 세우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널판지들도 전부 예, 금으로 입히고 고리들도 전부 금으로 만들고요. 연결 부분도 전부 이제 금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세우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삼십오 절에서 삼십팔 절에는 그 성막에 있는 두 개의 휘장, 문이죠. 그러니까 지성소에 달아야 할 문은 청색, 자색, 홍색, 가늘게 꼰 그 아마실로 정교하게 수를 놓는 그 커튼인데요. 아, 거기에다가 그룹, 아주 하늘나라의 천사, 하나님이 임재하는 걸 상징하는 것 같아요. 그러한 천사들을 정교하게 수놓아서 짠, 아, 휘장, 커튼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지성소의 커튼을 달기 위해서는 또 기둥이 필요하죠. 여기 보면 기둥이 네 개의 기둥을 싯딤나무로 기둥 네 개를 만들어서 금으로 입히고 기둥들의 갈고리들은 금으로 만들며 그 기둥들을 위하여 밑받침 네 개를 은으로 부어 만들라. 기둥을 세울 때 밑에 주춧돌 같은 그런 밑받침은 은으로 만들라 그랬고, 또 하나의 휘장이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나옵니다. 요거는 뭐라고 하냐면 또 같이 청색, 자주색, 홍색 고운 아마실로다가 천을 짜되, 바느질해서 짜되 여기에는 그룹들이 들어가지를 않아요. <laughs> 그룹들이 들어가지 않고 예쁘게 이렇게 커튼처럼 드리우는 그런 천을 짜가지고 이 천 그 성소에 이제 이게 현수막이죠. 그 문을 열고 들어가기엔 또 기둥이 필요해요. 여기는 기둥이 하나가 더 있더라고요. 기둥 다섯 개와 그것들의 갈고리들을 만들고요. 그 기둥 머리와 그 띠들을 예, 가로 받침하는 이렇게 기둥을 잡아주는 모든 띠들을 금으로다가 입혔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밑받침 다섯 개는 은이 아니고 여긴 놋입니다. 바깥이니까. 그래서 바깥으로 올수록 더 단단한 게 더 필요하니까 여기 바깥 밑받침은 안에 지성소의 휘장의 밑받침은 은으로 만들어졌지만 바깥 성소의 현수막인 예, 그 기둥의 밑받침은 놋으로 만들어졌다 그래가지고요. 오늘 삼십육 절의 말씀은 예, 아주 단순한 것 같아요. 많이 이제 들어가 보면은 복잡하지만 예, 백성들이 헌물을 많이 가져왔다. 그래서 제작자들이 예, 일하기에 너무 충분해서 그만 스톱해 주세요 하는 것이 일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성막 본체를 짓는데 첫 번째 덮개 네 가지 종류.
예, 속에는 아주 고운 예수님의 그 속성을 닮은 아주 아름답고 화려하고 그룹들이 수놓인 덮개. 두 번째, 까만 염소털로 짠 덮개. 그거는 좀 폭이 더 길다 그랬어요. <laughs> 길이도 길고 폭은 같고. 그래서 왜 길게 했느냐? 뒤도 좀 내려뜨리고 앞에는 좀 걷어 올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예, 빨간 수양에 물들인 가죽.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해달의 가죽. 밖으로 올수록 더 단단하고 거칠고 억센 재질의 가죽으로 성막의 덮개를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덮개를 덮기 위해서는 기둥이 필요해요. 십 규빗의 널판지들, 일 점 일 점 일 규빗 반의 폭, 그러니까는 사 점 오 미터의 아주 높은 기둥이죠. 그러한 조각목, 와, 그 조각목을 그렇게 아주 만든다는 게 보통 어려운, 조각목이 막 삼나무처럼 쭉쭉 뻗은 게 아니라요. 광야에서 자라는 조각목은 그 바위 틈에서 자라고 억센 광야이기 때문에 굉장히 꼬불꼬불하고 제멋대로 자라난 조각목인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만들었을까. 참 대단한 장인들의 손길이죠. 그래서 그 아주 깨끗하고 미끈미끈한 조각목 널판지들을 만들어 가지고 스무 개씩 동서남북, 근데 서쪽은 여덟 개, 남쪽과 북쪽은 스무 개 판자. 그 다음에 그걸 다 금으로 입혀야 돼. 변질되지 않게. 금보다 귀한 믿음은, 예, 우리 믿음이 금처럼 변하지 말라는 것처럼 하나님의 성막의 모든 자료들이 다 금으로 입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기둥들을 뒤에 잡아주는 바, 가로막대기죠. 띠라고도 하고, 그것도 조각목으로 만들어서 금을 입히고, 그 다음에 그걸 붙들어 매는 게 아니라 고리, 금고리들을 만들어 다 고리에 끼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성소의 휘장, 지성소와 성소의 그 가로막히는 거룩한 지성소의 휘장. 이 지성소의 휘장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쫙 위에서부터 밑으로 찢어졌죠. 그러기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는 휘장이 안 찢어졌어요. 근데 예수님이 돌아가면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면서 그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도 찢어져서 누구나가 거룩한 곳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주님께서 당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휘장을 찢으셨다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그 지성소의 휘장 만드는 것, 지성소 휘장을 다는 기둥, 그 다음에 마지막 성소의 현관문이죠. 현관 커튼, 그 다음에 현관 커튼을 다는 기둥, 그 다음에 기둥의 밑받침도 현관 거는 놋으로 밑받침을 했고, 지성소 커튼의 휘장 밑, 그 기둥 밑에는 은으로 만들었다. 이런 말씀을 오늘 저희가 묵상해 봤습니다. 제가요, 오늘 삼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와, 이게 성막을 짓는 것도 다 때가 있구나. 예, 성막 건축이 되는 시점이 언젠가. When? 언제부터 하나님의 일이 성막 제작하는 일이 시작이 됐나. 이렇게 보니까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올바로 형성되었을 때에 모세가 명령하기 시작합니다. 금송아지 만들고 막 하나님 앞에 배역하고 이럴 땐 하나님이 언약을 파기한다고 그러고 막 모세가 다시 사십 일을 올라가서 하나님한테 회개하면서 돌판을 새로 받아오고, 그래서 하나님이 언약을 파기하려고 노여워했던 그 시점에는요, 성막 제작이란 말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근데 삼십삼 장에서 모세가 회개하고 백성들이 회개하고, 어, 그 다음에 삼십사 장에서 구체적으로 다시 언약 갱신을 위해서 두 돌판을 새로 만들어 주시고, 그러고 난 다음에 삼십오 장에는 준비시키는 장이죠. 이건 뭐냐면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관계가 회복된 다음에 예수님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성전에 제물을 드리러 가려고 마음먹고 드리러 갔다가 마음속에 예, 풀리지 않은 관계가 있으면 그거 제물을 놔두고 가서 화해하고 와서 제물을 드리라고 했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예, 이것처럼 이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성막을 세울 그 시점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된 후부터 하나님의 일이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회복이 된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시키는 것이 곧 하나님 말씀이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관계가 회복됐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가 진짜 이제는 하나님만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섬기겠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세를 갖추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중심에 계셨어요. 그래서 구약시대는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이 이제 성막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오늘날 우리들한테는 이런 성막이 없어요. 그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이후부터는 예수님이 친히 성전이 되시고 성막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이 오신 이후부터는 우리 모든 인류의 성도들한테 교회라는 게 주어졌어요. 그래서 이 교회가 바로 구약시대의 성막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오늘날 우리에게는 교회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도 이 교회에서 성막을 짓는 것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을 하고 이웃을 섬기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예, 내 임의로 하면 안 되고 내 기분으로 해서도 안 되고, 여기 성막 제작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감동을 받아서 성막을 제작했다 그랬거든요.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은요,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감동에 충만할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잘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면요, 무엇을 하든 무슨 일을 시키든 우리 마음은 자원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즐거이 헌신하는 마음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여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주의 뜻을 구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생각하면서, 야, 하나님의 성막을 세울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라고 하는구나. 그러면 오늘 우리 신앙생활하는 우리들도 항상 하나님의 지혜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성령에 감동되고 또 이왕에 하는 거, 예, 억지로 하지 말고 스스로 즐거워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도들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면 이것이 곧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전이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닐까 하고 생각해 봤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삼십육 장에서는요, 성막 본체, 성막 네 가지 종류의 덮개와 성막을 지탱해 줄 그 기둥나무들, 널판지들, 그 다음에 널판지를 가로잡아주는 가로대, 그 다음에 그 성막 안에 지성소와 성막 현관에 다는 두 가지 휘장을 만드는, 제작해가는 것을 우리가 보고 묵상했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삶들로 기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